안녕하십니까, 완모션입니다. 상황이 급변해가지고 9월 1일 비행기를 오늘 저녁 11시 30분에 타고 들어가는 걸로 변경을 해서 지금 공항에 나와 있습니다. 코로나 검사를 받겠습니다. 여기는 출국 전 COVID 양성, 음성 검사를 받는 곳입니다. 550밧을 냈고요. 위치는 도착했을 때 3번 출구입니다. 도착해서 택시를 타는 곳, 거기에 검사소가 마련되어 있네요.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한국 들어가도 된다는 입국 수속을 이제 밟아보겠습니다. COVID 검사는 음성으로 나왔습니다. 음성 결과지를 들고 이제 티켓팅 하러 올라가겠습니다. 친절 그 자체입니다. COVID testing하고 다 확인하고 이제 짐 붙이고 있습니다. 들어가서 쉴게요. 짐은 다 붙였고요. 이제 탑승 하러 들어가서 면세점 구경하고 있겠습니다. 자, 최종적으로 <laughs> 이제 수속을 마치고 면세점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아유, 이 냄새. 여기서 충분히 쉬다가 비행기를 타야죠. 이제 면세점도 둘러볼까요? 살 거 없는데. 일단 라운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라운지에 도착했는데 개폼 잡지 않고 본 좀 뽑겠습니다. 과일, 샌드위치.
식사 한 차례 한 후 똠얌 라면 파인애플로 후식합니다. 아, 편하게 먹고 쉬는 거는 좋았는데 미스한 게 하나 있네요. 공항 안에서는 흡연 장소가 없답니다. 지랄났어요. 아이고, 12시간은 자동 금연이네. 아, 참는 것도 아니고 이건 뭐 그냥 어쩔 수 없이 금연입니다. 아, 뭐 필요한 거 없을까? 면세점에 왔는데. 들어갑니다. 이제 비행기 속으로 들어갑니다. 눈 뜨면 인천공항이겠죠? 서비스는 이런 것이다. 이걸 보여주네. 확실히 다르네. 확실히 달라. 라운지는 비행기 시동 걸기도 전에 물부터 먹이고, 응? 참 확실히 달라 서비스가. 잘 도착했습니다. 달라졌네. 확실히 확실히 달라졌어요. 왔다. 타보겠습니다.